셀트리온USA 사천억 규모 미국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공급 계약 본격화. 머니투데이에서 기사가 나왔고요. 셀트리온 유에스에이는 휴마시스와 공동 개발한 전문가용 항원 신속 진단키트와 코로나십구 항원 홈테스트 두 종에 대한 사천억 규모 공급을 본격화한다고 삼 일 밝혔다. 이번 공급은 미 국방부 조달청을 비롯해서 최, 세계 최대 전사랑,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, 아마존을 비롯해 약 십여 개 기업 및 정부와 최근 체결한 계약에 따른 것으로 올해 사월까지 공급된 물량은 약 사천억 원 규모다. 올해 사월까지 약 사천억 원입니다. 진단키트만 단순히 일 년으로 계산하게 되면 일조 이천억. 물론 이거는 충분한 확인이 필요하겠죠. 우리 셀트리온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조 찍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 금방 일조 이천억으로 진단키트만 찍힌다. 숫자 찍힌다. 그러면 공매도 하루에도 못 막는다고 말씀을 드렸고, 얘는 진짜 숫자가 찍히는 부분입니다. 디아트러스트 제품군의 미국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셀트리온 유에스에이는 이번 공급을 통해 미국 의약품 및 의료기기 시장에서 브랜드 공신력을 강화하는 한편 이미 주요 고객사와 이 분기 추가 물량에 대한 협의에도 돌입했다는 설명이다. 이 분기 추가 물량에 대한 협의에도 돌입했다는 설명이다. 이번에 공급 계약을 체결한 두 종의 진단키트, 디아트러스트 항원 신속 진단키트와 홈테스트, 전문가용과 홈테스트죠. 사월과 시월 미국 각각 에프디에이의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한 바 있다. 디아트러스트는 추가 장비 없이 검사 후 감염 여부를 십오 분 이내에 확인할 수 있는 신속 진단키트 제품으로 지난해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유무상자 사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진행한 결과 특이도와 민감도에서 각각 구십구 점 팔 퍼센트, 팔십육 점 칠 퍼센트 수준의 정확성을 보였다. 특히 다른 신속 진단키트와 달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N단백질과 S단백질에 각각 결합하는 두 가지 항체를 적용해서 민감도와 특이도를 개선한 제품으로 변이에 강한 감지 효과를 보이는 것이 특징이다. 또 미국 엔아이에이치를 통해서 실시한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디아트러스트 연구에서 감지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확보했다. 셀트리온 유에스에이 관계자는 최근 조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내 십억 개의 진단키트 공급을 발표한 가운데 제품 수요와 문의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 일 분기 내 기록적인 진단키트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. 계약된 진단키트 공급에 집중해 변이 바이러스 확산 방지에 기여하는 한편 공급 확대를 통한 제품 및 브랜드 가치 향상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이다. 자, 제품과 수요에 대한 문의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 일 분기 이내에 기록적인 진단키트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.